이거 품절주니까 예, 손절가 10% 잡고 들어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손절가 10% 잡고 품절주기 때문에 들어가 볼만 합니다. 가자. 안전매트 매라 이제. 자, 안전매트 착용하세요. 안전매트에서 먼저 내리는 사람 진짜 죽이 뿐다. 안전매트 착용해라 이제. 풀지 마라. 안전매트 딱 매라. 다 맸나? 안전매트 맸나? 맸으면 맸다고 빨리 해라. 풀지 마라. 내만 살짝 풀어야지. 이러면 슉 그냥 가갖고 슉 바로 그냥 바로 가갖고 그냥 뽀뽀해버린다. 풀지 마라. 남자들은 가서 여자분들은 가서 바로 그냥 뽀뽀해버리고 남자분들은 바로 그냥 움켜 잡아버린다. 밑에 움켜 잡아 그냥 풀지 마라. 씨. 풀지 마라 그냥. 씨. 풀지 마라. 아직도 풀지 마라. 5만원 풀지 마라. 풀지 마라. 풀지 마라. 풀지 마라. 더 가라. 더 가라. 더 가라. 더 풀지 마라. 아직 풀지 마라. 풀지 마라. 아직. 품절주다. 품절주. 들어올리라. 씨. 홀수 싫어한다. 짝수 가자. 짝수. 포카 좋아한다. 오땡이. 오땡이 좋다. 오땡이. 오땡이. 풀면 안 된다. 안전매트 매라. 가만히 놔놔라. 가만히 놔놓으면 알아서 간다. 저거. 안 갈 수가 없다 저거. 자, 오자 보인다. 그제? 자, 오땡이 가자. 오땡이. 씨, 55. 오땡이. 와, 역시 품절주 뭐, 이 완전 정확했다. 완전히 들어올린다 했죠. 이거 안 들어올릴 수가 없다. 이거 수량이 이래 없는데 씨. 와, 간다. 그렇지. 오이땡이 왔다. 씨. 안전매트 풀지 마라. 아직도 씨. 아직 풀지 마라. 풀라고 하지 마라. 아직 씨. 풀면 죽이 푼다. 풀지 마라. 씨. 오땡이 가야 된다. 오땡이. 안전매트 풀지 마라 했다. 분명히. 풀면 먼저 살겠다고 풀면 안 된다. 지금 달리고 있는데. 팔지 마라. 매도 사인 줄 때까지 팔지 마라. 손 근질근질해 쳐마라. 나의 우직함을 믿어라. 딱 한물 잡고 딱 가는 나의 우직함을 믿고 팔지 마라. 분명히 이야기했다. 팔 때 씨 나한테 허락 받고 팔아라 진짜. 아크릴 아직 진행 중입니다. 자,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일로 오세요. 5757-9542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혼자 하면 틀립니다.